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여러분들 또 이번에 우리 단검 영상인데요. 이번엔 뭘로 왔을까요? 자, 오늘은 좀 여러가지 내용을 담고 있는데, 자, 최근 단검 근황을 보면은 망각의 평원 진입하면서 스킬들을 많이 배웠죠. 그리고 일단 다시 목표가 생긴 게 요거 3천만 명코짜리 지금 목표로 게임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가지 근황이 있었어요. 근데 라자잔 <laughs> 이거 뭡니까? 열정의 반지가 또 나왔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템이 나쁘지 않게 잘 팔리는 좋은 서버고요. 일단은 망가세평원이라는 곳에 경쟁이 없기 때문에 템도 정말 빨리 먹고 성장도 정말 빨라요. 그래가지고 와, 단검 진짜 세다, 진짜 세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자, 실제로 저도 단검을 처음 키워봤고 처음 템을 끼고 처음 스킬을 배워갖고 쓰는데 진짜 세요. 그리고 키우는 맛도 쭉쭉 납니다. 그거 팩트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 사냥터 문제예요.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무과금의 최종 정착지는 망각의 평원이 맞아요. 막 이런 거 있어요. 막 국경지대를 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여기 뭐 무과금으로 키워가지고 뭐 학살의 대지 스펙까지 올렸다, 아덴 국경지대까지 스펙을 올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나쁘지 않아요. 일단 학살의 대지는 너무 별로고요. 저도 학살의 대지에서 정말 오랜 기간 있었는데 학살의 대지는 정말 너무 별로입니다. 저기 템 안 떠요. 물론 성장적인 측면에서는 경험치는 확실히 많이 먹겠죠. 근데 이 게임을 물론 레벨도 중요하지만 무과금한테 있어서는 정말 다이아벌이가 정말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학살의 대지는 다이아벌이가 안 돼요. 잘. 그냥 생명의 돌 얻는 데예요. 그나마 이제 국경지대가 파템을 좀 잘 주는 편인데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진짜 좀 강력한 근거리급 아니면 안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만만한 이 망각의 분지로 오게 되는 거예요. 망각의 분지가 진짜 파템을 너무 잘 주거든요. 근데 여기도 문제가 이제 어중간한 스펙으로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쌍땅반을 끼고 와서 사냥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경쟁이 정말 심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경쟁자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다들 그러더라고요. 축복받은 서버다. 서버빨 지린다. 자, 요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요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축복받은 서버가 아니라 저주받은 저주망 서버예요. 템이 팔리는 측면에서는 좋은 서버라고는 할 수 있지만 사냥하는 입장에서는 저주망 서버예요. 안 좋은 서버예요. 근데 왜 축복받은 서버라고 하느냐? 바로 이거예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막피가 많아요. 최근 거 볼까요? 10월 14일에 벌써 연속으로 다다다다 이렇게 죽어요.
막피가 많아요. 사냥터에 사람이 왜 없겠어요? 막피가 많아서 사람이 없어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슬픈데 어떻게 보면은 아, 이게 또 나쁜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좀 쓰레기 같은 생각도 드는데 그냥 현실이 그렇습니다. 제가 뭐 영상으로는 그냥 좋은 척 하려고 그냥 <laughs> 정말 축서버예요, 사람도 없고요 라고 한 거지, 사실은 막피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며칠 동안 분석을 좀 했어요. 왜냐면은 막피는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일 큰 경우는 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피를 하는 이 정신 이상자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자신의 부캐가 피해를 받아서 막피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세 번째 하나 더 있네요. 세 번째는 뭔가 누군가가 마음에 안 들어. 누군가가 마음에 안 드는데 나는 그 사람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은 전체 채팅으로 치죠. 나 이 사람 때문에 막피함. 나 이 사람 때문에 삐져가지고 막피할 거야. 너네 죽는 거 이 사람 때문에 죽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욕해. 내 탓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진심으로 정신 이상자 증세를 보이는 사람. 이렇게 크게 세 개로 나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찾아보려고 했죠. 과연 여기 도는 캐릭터 중에 나는 죽는데 안 죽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그 캐릭터의 본주일 가능성이 크다. 근데 그 본주들도 자기 본 캐릭으로 안 와요. 그 본 계정에서 새롭게 아이디를 만든 다음에 어쨌든 새롭게 캐릭터를 뽑으면은 그 컬렉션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막 레벨 막 10짜리, 20짜리, 50짜리 이런 거 가져와가지고 안 들키는 척하고 자신의 부계정을 지키기 위해 자기의 본 계정의 부캐릭을 만들어서 이게 다 쓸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거를 되게 찾아보려고 했는데 이 서버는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그냥 정신 이상자가 그냥 모든 사람을 다 죽이고 다니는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자, 제가 말한 이 막피의 세 가지 정말 크게 나누면 이렇게 셋으로 나뉘거든요. 이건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처럼 그냥 막피 자체를 아 그래 청소했구나, 그래 근성으로 한번 떠보자, 네가 다 죽이면은 나는 쾌적하게 사냥하련다 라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물론 자고 일어났는데 막 6시간 전에 죽어 있다거나 이러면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쌓여요. 저는 방송에 담진 않았지만 뭐 제일 짜증나는 경우죠. 자려고 절전모드 누르자마자 막 5분 만에 죽는 거, 이런 경우도 정말 많았어요. 그걸 제가 영상에 담지 않았을 뿐입니다. 자, 완전히 축복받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서버랑 똑같아요. 막피가 많은 서버일 뿐이에요. 자, 각설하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단검이 근황이고요. 우리 열정의 반지를 먹어버린 단검이의 근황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있죠. 이 열정의 반지 그냥 팔아 뭐합니까? 예? 나 이번에 이벤트로 받은 축복받은 장신구 있잖아요. 저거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달려보려고 합니다. 말해 뭐합니까? 바로 갑니다. 3 성공하면 대박이고요. 일단은 전체적인 성공 확률은 75%예요. 여기서 터지는 25%의 확률이 발동된다? 그거는 충분히 우울해할 만하고 삐질만 한 거예요. 자, 이거를 내가 지금 스증폭을 올려서 작을 해가지고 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축복받은 그 정령의 돌이 없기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걸 내가 낄까? 이걸 내가, 왜냐면은 다이아를 얻는다 그래서 내가 달라질 게 없거든요. 나 템을 다 맞춰가지고. 아, 낄까 그냥? 템 다 맞췄거든요? 없어. 이번에 테르시의 서클릿도 구입했거든요. 나 이제 풀 영웅이에요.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시기를 맞춰야 되나? 벨트도 사야 되는데. 와, 잠깐만. 야, 이거 약간 고민되네. 아, 일단은 축복받은 장신구 주문서 아까우니까 일단은 갈길게요. 이걸 만약에 뜨면은 내가 낄지 말지 일단 고민을 하고 일단 갈길게요. 자, 갑니다. 여기서 정하면 되죠. 3 뜨면 팔고, 2나 3 뜨면 팔고, 1 뜨면 낍니다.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네, 아이, 간다, 간다, 자, 자, 그렇지! 이 떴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면 얼마예요? 780 다이아네요. 이런 비싼 템을 나 따위가 낄 순 없잖아요. 779 다이아에 올려서. <laughs> 나 또 세실 준비합니다. 자, 우리 내가 배우지 않은 스킬이 없어요. 다 쓰잘데 없는 스킬들 뿐이에요. 그나마 뭐 Reset Movement는 아니고, 하이드 또 아니고, Vision of Assassin. 그나마 Vision of Assassin 요거 배울 만한데 이것도 PC인데? 아, 미치겠네. 이 다이아를 저걸 팔아서 내가 뭘 껴야 되지? 벨트, 아, 벨트 사야 되는구나. 벨트를 하나 사야겠다. 벨트를 뭘 껴야 되냐? 요즘 인기 많은 고대 엘븐 벨트? 이거 뭐야? 요즘 인기 많은 벨트 뭐지? 근데 제일 무난한 게 드래곤 벨트랑 에키모스 벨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뭐 이거는 그냥 나중에 그냥 생각하고, 자, 지금 당장은 저 템 팔리게 기다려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축 서버가 아닌 여러분들이 오면 고통받을 수 있는 서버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검 정말 세죠? 지금 보이시나요? 이 말도 안 되는 사냥 속도? 무과금으로 키운 캐릭터고요. 단 1원도 쓰지 않은 캐릭터인데 괴물이에요. 자, 이 정도라면은 굳이 막 오브 원거리를 뽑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재빠르게 잡는 캐릭터들이 제일 중요하죠. 근데 단검은 재빠르게 잡는다는 거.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다들 득템들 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안녕.